성공을 부르는 독서습관, 독서광 오지라퍼입니다. 하루 10분만 투자하세요. 오늘은 부의해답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당신은 과연 무엇으로 규정할 수 있을까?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물리적인 존재 근저를 관통하는 원형이다. 64페이지.
어떤 사람이 부르는 노랫소리가 충분히 크고 또박또박하기만 하면 소리국사를 진동시키고 심지어 유리잔을 깰 수도 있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하는 생각이 충분히 강하고 분명하기만 하면 물리적인 현실 세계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할 수 있다. 선명하고 확고한 단 하나의 생각이 제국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 66페이지.
공명의 법칙은 특정한 주파수 혹은 원형 혹은 음파의 무늬 안에 있는 에너지는 비슷한 주파수 안에 있는 다른 모든 에너지 형태와 공명한다는 것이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한마디로 원인과 결과의 공명현상이라고 할 수 있다.
만일 도토리를 깨서 딱딱한 껍질을 벗기면 그 안에서 상수리나무를 찾을 수 있을까? 아니다. 당신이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상수리나무의 가능성, 즉 상수리나무의 생각을 품고 있는 씨앗뿐이다. 67페이지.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 현재는 순전히 하나의 생각만으로만 존재하는 그 일이 어떤 것이든 간에 당신이 성공적으로 착수하기만 하면 그 일은 몇 년 안에 수많은 구체적인 물질로 채워질 것이다. 그런데 이 구체적인 물질이 지금 당장은 어디에 있을까? 당신이 원하는 고객이며 직원이며 원재료며 디자인이며 또 매출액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이 처한 환경 속의 온갖 것들에 흩어져 있다. 68페이지.
그건 나도 알죠. 누가 모르나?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에 초점을 맞춘다. 바로 거기에 해답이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물론 어떻게라는 의문을 풀어줄 온갖 것들을 배울 필요가 있다. 하지만 꿈에 그리던 사업이나 일을 실질적으로 일으키고 성공시키는데 핵심적인 사항은 어떻게가 아니다. 그 일에 대한 생각, 즉 씨앗의 선명함과 강력함이다. 어떻게는 언제나 비전을 마련하고 어떤 결정을 한 뒤에 고려할 사항이다. 70페이지.
사람들은 흔히 돈이 모자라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또 그렇게 믿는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공기와 물, 햇빛을 찾기가 전혀 어렵지 않은 것처럼 만일 당신이 매력적이고 실현 가능한 생각과 전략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기만 한다면 자본금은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다. 세상에는 돈이 넘쳐난다. 70페이지.
잉태의 법칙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보완한다. 잉태의 법칙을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씨앗에는 잉태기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특정한 씨앗이 계획의 형태에서 물질적인 형태로 온전하게 진화하려면 숙성기간이 필요하다는 말이다. 72페이지.
꽃씨를 심은 뒤에 싹을 틔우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꽃씨를 자꾸 파헤쳐서 확인하다 보면 결국 원하던 꽃을 보지 못하게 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72페이지.
억지로 어떤 생각을 강제하면 이 생각은 결코 물질적인 형태로 발전할 수 없다. 자연법칙 가운데 하나는 어떤 힘이든 반발한다는 것이다. 만일 어떤 과정에 힘을 가하면 그 과정은 반발한다. 그러니 생각의 씨앗을 심은 뒤에는 싹이 뿌리를 내리고 성장에 필요한 여러 자원들을 찾을 수 있도록 시간을 주어야 한다. 73페이지.
초조함을 버리고 끈기를 가져야 한다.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파악하라. 이것이 스스로 일을 시작하게 한동안 내버려 둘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끈기를 갖추어라. 그렇게 하면 우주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기꺼이 내줄 것이다. 73페이지.
행동의 법칙을 따르지 않을 경우 끌어당김의 법칙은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엉덩이를 털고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그다지 많은 것이 일어나리라고 기대하지 않는 게 좋다. 74페이지.
선명한 비전과 집중의 위력. 생각의 에너지가 선명한 초점도 없이 모호한 상태일 때 당신의 생각은 낙엽을 그저 따뜻하게 데울 뿐 결코 낙엽에 불을 붙이거나 낙엽을 태울 수 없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돋보기의 선명함과 초점이다. 76페이지.
세상을 지배하는 절대 법칙. 인과율의 법칙, 모든 일의 근원은 바로 나 자신이다. 공명의 법칙, 확고한 믿음이 확고한 성공을 부른다. 잉태의 법칙, 초조함을 버리고 끈기를 가져라. 행동의 법칙, 목적의식을 가져라. 끈기를 가져라. 그리고 행동하라. 76페이지.
의지. 정의상 볼 때 성공한 사업가들은 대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 일은 내가 한다 라는 태도가 강한 의지를 대변한다. 기업가들은 어떤 일이 저절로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일이 일어나게 한다. 의지는 결단을 의식적으로 수행하는 행위다. 84페이지.
기억. 신경과학자들은 단기 기억은 전기적인 현상이고 장기 기억은 화학적인 현상이라고 말한다. 기억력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대상을 다른 것과 연관시키는 것이다. 85페이지.
지각. 당신은 뇌로 사물을 바라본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외부의 사물을 바라보는 행위는 기본적으로 눈이 포착하는 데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뇌에서 일어나는 신경학적인 양상에 의존한다. 87페이지.
추론. 추론은 우리가 보통 지능이라고 생각하는 대뇌 활동과 더 많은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 추론은 특정한 상황의 여러 사실들을 수천 개의 다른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더욱 큰 원리들과 연결짓는 능력이다. 88페이지.
직관. 직관은 생각하기 전에 이미 알아차리는 능력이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흔히 이 능력을 다른 말들로 표현하기도 한다. 예를 들면 직감, 판단력, 본능 등의 그런 말들이다. 사람은 누구나 다 예리한 직관력을 가지고 있다. 다만 이 직관을 다른 의식적인 여러 능력들과 통합해서 구사하는 능력이 사람마다 다를 뿐이다. 89페이지.
상상. 상상하는 능력은 어쩌면 인간이 타고난 의식적인 능력 가운데 가장 강력한 능력일지 모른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 능력을 보통 비전이라 부른다. 창조성, 비전, 상상력, 이 단어들은 모두 동일한 색깔의 그림자들이다. 그리고 상상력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식적인 여러 능력의 스펙트럼에서 제일 윗자리를 차지한다. 92페이지.
이상으로 부의해답 여섯 번째 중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더 많은 책 리뷰는 네이버 블로그 독서광 오지라퍼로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